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커피타워.
커피타워?
네.
커피야 뭐야 빼빼로야?
아니, 이거 모카 커피 타워라서 이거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어디부터 시작이야?
일단 하고 싶은 것부터 할까요? 이거 하자. 이거 달고나.
달고나?
나 근데 사실 초등학생이라 커피 못 먹는데.
아, 짠.
난 차라리 초코라떼 같은 걸 좋아해.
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전 초등학생이지만 편식이 많은 초등학생. 이거 어려울 수도 있어. 왠지 알아? 이거 떨어지면 태초야. 스테이지 없어.
<laughs> 아, 그래? 오.
이거 왠지 한 방일 것 같아. 한 방 아니야?
한 방도, 한 방 아닌데?
한 방 아니야.
이거 어디 올라가는 거야?
맞춰봐. 맞췄어?
가운데로 올라가는데?
어떻게 맞췄어?
오, 오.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내일 저희 아빠 생일이에요.
와,
내일은 저희 아빠 생일이거든요. 그래갖고 맛있는 거 먹어요. 예, 너무 좋아! 떨어질 뻔했다.
예.
아빠,
아직까지는 어려운 게 안 나와?
내일이 기대되지 않아?
기대돼.
나도. 아! 떨어졌어. 아빠, 나 좀 기다려줘.
태초야?
아니. 약간 태초에 가까운.
<gasps> 아, 그렇게 많지 않네. 깰 수 있겠네. 오,
아빠 기다려달라니까 혼자 그렇게 가고 있어.
오. 그래. 알았어. 기다려줄게. 요 아래 있구나, 하연이, 지금. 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데? 오,
이거 달고나인가요?
달고나.
이거 약간 버블티.
버블티 타워가 생각나네요. 그때는 제가 초등학생도 안 됐을 텐데인가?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부터 쫙.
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가 있네.
아, 나 없는 줄 알았어.
아, 뭐야, 너무 쉽잖아, 그럼.
아니, 쉽다고 하지 마.
아, 그래, 그래.
앞으로 어려워질 거야. 쉽다고 하면 더 어려워진다? 이거 apartment 가야 돼. Apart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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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뭐야, 이거? 아, 점프한 거야?
그럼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오른쪽이야.
뭐야?
왼쪽.
여기.
아, 막혔어.
아, 막혔어. 가자. 내가 오른쪽이라 말했잖아.
오른쪽.
아, 이거 달고나예요.
<laughs>
저 달고나 해본 적 없어요. 아, 이거 뚫려 있어가지고 떨어지는 줄 알았어.
이거 그냥,
미끄러워, 그거.
그냥 가는 건데 왜 이렇게 쉬워?
쉽다고 하지 말라고 했지?
<laughs>
킹 받는다고.
짠?
하윤이가 킹 받는다고.
짠?
아빠, 저기 무언가가 있어.
짠? 오, 어디, 어디? 아, 그래?
<laughs>
오, 떨어지면 여기
태초야. 아니, 태초는 태초가 아니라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어허.
두두두두로 갈까? 두두두로 갈래. 아빠, 다른 데로 가.
왜? 이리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거길, 야, 아빠.
어.
여기로 가면 고수, 여기로 가면 고수고 여기로 가면 초보야.
아, 그래? 아빠 초보니까 일로 가야지.
아이씨. 아, 고수 만들기 실패. 아, 이거 뭐야.
오. 어디야? 가운데야? 왼쪽인가? 왼쪽이? 아! 아!
와. 달고나 커피 있어, 여기.
아, 체크포인트로 가면 되잖아. 체크포인트 어디야?
체크포인트 지났어.
아!
또 여기 떨어지면 안 돼. 미안해.
<laughs>
나 못 알려줘서.
아니야, 아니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초콜릿. 근데 달고나인데 초콜릿이 필요 있나? 맛있겠다. 저 가나 초콜릿 진짜 좋아해요. 세모, 동그라미, 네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구나. 아, 저 이거 무서워요. 아, 피블럭 없구나. 앞에 안 보고 가서 피블럭 있는 줄 알았어요.
오.
오, 세모, 네모, 세모, 네모. 헉, 저 떨어질 뻔. 이야, 이야, 이야. 아빠도 깼어!
진짜?
응! 이거 봐.
와, 축하해.
깼다! 사진 찍을게요.
왔어. 가운데? 가운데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같은데? 어.
그리고, 아, 가운데 아니야. 그 가운데 아니야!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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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맞아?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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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점프 없음? 아, 그래서 점프도 못 한다고? 어, 그럼 어떡해?
그거 그냥 맞고 가야 돼.
와!
얼마 안 아파.
뭐야? 나 죽는 줄 알았잖아. 어, 달고나 커피.
저 끝이에요. 그거 점프해서 가야 돼.
축하해요.
안 그러면 떨어져.
진짜요?
아빠가 거의 다 왔어.
진짜요?
위에 봐봐. 위에 봐.
음.
알아서 사진삼매경에 빠졌는데.
어,
산란하다? 산란하다 이거 뭐지? 떨어졌어요 갑자기. 아빠 기다려야겠다.
어, 뭐 오징어 게임이야?
오징어 게임이 달고나잖아. 달고나의 인기는 오징어 덕분이야. 오징어 덕분이 아니야. 오징어 게임 덕분이야. 아!
예!
옙, 옙. 그거 조심해야 돼.
한 방에?
그것도 떨어지면 안 돼. 약간 한 방이긴 하지 않은데.
예.
세모, 네모, 세모, 네모.
예.
기다리는 중. 아, 언제?
거의 다 깼어요.
아빠 앞에 봐봐.
왜? 끝!
응. 들어가봐.
성공! Congratulation. 여기 카페네. 오, 배지 획득했어요. 와, 좋아하는데 얘 누구야? 자, 여기서 사진 하나?
찰칵! 우리 이제 클래식 커피 탑 가자.
자, 자, 클래식 커피탑.
이게 진정한 거거든? 저 사실 잼모타도 거의 다 잼모타도 저 보라색까지 간 적이 있어요. 저 찐보라색까지 간 적이 있거든요. 제가 잼모타 진짜로 재미로 하려고 켜다가 최고 기록 찍었지 뭐.
끝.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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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아, 으아!
아, 한 방 맞았어. 저 점프가 잘 안 눌려가지고. 이거 콩가루다.
커피콩.
커피콩. 커피콩이나 콩가루나. 보이지 않는 길?
보이는 길?
아, 투명길이구나. 솔직히 말해서 커피 좋아하세요?
분위기가 카페 같은 분위기야 지금. 음악도 나오고.
네. 막 조용해요. 기다려주세요.
아깝다. 여기 체크포인트인데.
아니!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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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짜증나, 진짜.
쟤 오고 있네.
나빴어.
오고 있네요.
놀리는 것 같아.
아니야. 자, 체크포인트. 그렇지. What? 체크포인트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
응? 체크포인트에서 떨어지면? 뭘로?
가만있어. 이렇게 보면은 재설정하면 체크포인트로 가는 거야?
그럼, 응!
오, 그래, 그래. 이렇게, 자, 중간에 체크포인트가 있으니까 괜찮네. 뭐야?
<laughs> 네, 좋네.
가만있어 봐. 여기가 근데 이거 있는 거야, 이거? 아, 있는 거구나.
저 렉 걸렸어요.
왜요?
저 갑자기 피가 그래요.
피가 뭐가 그래?
피가 안 달아요.
아, 처음에, 처음 태어났을 땐 피가 안 달아.
아, 진짜요?
어디 쪽? 이쪽?
아니, 일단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쪽? 어.
내가 갈게. 여기야.
아, 그런 방법 있어? 어떻게 알아?
아, 난 다 알 수 있어.
<laughs>
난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
와!
와!
와는 뭐야? 와! 와!
나 갑자기 앉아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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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건지. 아! 아빠! 아빠가 먼저 가서 나 죽을 뻔했잖아.
왜? 아, 뭐야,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야.
왜?
짜잔.
오래요. 우리 망했어.
왜?
사요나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했어.
체크포인트.
이건 체크포인트. 이거는 꼭 사요나라 하자.
그래.
그거 사요나라.
사요나라 하고서 끝내는 걸로 하자.
그래. 아, 그래도 우리 배지는 얻어야지.
커피를 마시나요? 예.
아니요.
뭐야, 똑같아.
똑같아. 저는 초등학생이라 커피 안 마셔요. 커피. 커피 도대체 왜 마시는 거예요?
우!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점프가 못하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오, 어디야? 아, 이게.
뭐, 깜짝이야.
오, 레이저.
뭐.
뭐야, 이거?
헉! 아픈데?
아파?
응, 많이 아파.
어떻게 하는 거야?
점프도 못해.
아, 그럼 죽여. 이렇게, 이렇게.
위에가 막혀 있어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점프, 점프할 수 있네, 이거. 점프. 그래.
아,
아, 그냥 막 갈게요. 아, 뭐야. <laughs> 얼마 안 다네. 괜히 쫄았잖아.
저 런닝머신. 아빠, 나 목이 아파. 고개 숙이고 하니까.
너무 집중해서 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 뭐지? 뭘까? 하트, 어?
하트? 뭐야? 어디 갔어?
비밀!
비밀 장소야?
어.
비밀 장소인데 아무것도 없죠? <laughs> 아, 진짜?
아, 배지 얻었어. 응!
나도.
하! 거의 하트로 들어가면 돼.
오, 배지 획득. 비밀 장소.
비밀 땡땡땡땡.
아이스크림! 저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해요. 저 방금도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잭보인트! 잭보인트! 기다려, 내가 볼게. 일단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야.
맨 오른쪽? 어디 갔어?
이거 아니고, 이거야.
가운데? 어디 갔어?
이거.
오,
찰칵. 이런 것도 만드시느냐. 아, 저 이거 어떡해요?
이거 글씨잖아. 뭐야?
네. 저 이거 어차피 사요나라 못해요.
Tower of Coffee 이거 써있네. 여기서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야. 아, 난 깬 줄 알았어.
그래.
난 그래서 사요나라 못하는 줄 알았어.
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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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궁.
미궁이 뭐야?
미로, 미로, 미로.
아, 미로궁? 미로궁계?
뭐 너무 쉬운데 미로? 미로 너무 쉽죠?
아니. 아니, 나 어려운데 쉽다고 하지 마.
알았어,
진짜 잘난 척.
알았어.
짜증나. 이야, 나보다 쟤 못하고 못하면서.
<laughs>
미안합니다. 저 화면 보고 방금 났었어요. 아,
치치치치치.
예뻐, 예뻐, 예뻐.
우와.
예뻐, 큐.
어?
아, 아.
그거 아니야.
얼른 지나가 버릴게요. 이거 똥. 아니겠지?
와우, 체크포인트.
아, 체크포인트가 몇 개야?
여기는 좀,
저는 달고나는 한 개였는데, 원래 이거 이름이 커피타워잖아요. 이게 진짜 커피인 거야.
오리지널 커피.
오리지널 커피라서 좀 높은 거야. 우리 거의 다 했는데?
오, 그래.
예? 우리 그냥 이번 판은 사요나라 하지 말자.
그래?
왜냐하면 사요나라 하기 싫어. 그냥 사요나라 하지 말자.
오, C O F F E E.
커피. 이거 뭔지 알아요?
뭐?
커피.
어우, 발음 죽이는데?
<laughs> 저 요즘에 영어 공부하거든요.
<laughs> 뭐야?
왜요, 뭐. 커피죠? 아!
왜?
물로 들어가 봐. 아니, 물로 들어가.
왜? 왜 물로 들어가?
아, 이거 달라.
달라.
난 커피 들어가서 이건데.
나오는 건 똑같은. 그지?
나 다시 왔어. 나 초콜릿.
그래. 아빠 쿠키.
이거 잘 만들었다.
달라.
우후.
으흐.
우후.
깼다!
깼다. 우후. Congratulation 사진 찍자.
아니, 나 사진 이미 찍었었어. 아, 우리 둘이서 찍자.
자.
아빠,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려, 기다려. 내가 사진 찍어줄게. 여기 봐, 여기. 살짝 가.
자, 가운데.
여기, 여기.
그래, 그래.
자, 시작. 찰칵!
자, 잘했어요.
우리 여기에서.
커피 마실까?
커피. 아빠 왜 반대로 앉았어?
왜?
아빠 왜 반대로 앉았냐고.
아, 똑바로 앉았는데?
아빠 왜 반대로 앉았어?
아하하하. 이상하다. 버그인데? 자, 여러분, 이게 커피 타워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니! 이거 다 깨자.
분위기가 어떤가요?
너무.
너무 분위기가
아, 여기로 가야지, 여기. 산란하다.
조용하고 좋잖아요?
이번에는 모카 커피 타워로 가볼게요. 모카 커피.
네, 모카 커피 타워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무슨 소리예요?
쉬우니까. 자,
뭐야, 나 뭐야? 나 뭐지?
왜 떨어졌어?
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laughs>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떨어졌어.
さよなら 보쿠노 베이비. 아이, 안녕. 이거 와이파이 같다고?
안녕! 자, 그럼 다음에는 이거 2탄으로 돌아올게요. 2탄에는 저런 거 다 해볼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